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주제는 우리의 관계가 끝났거나 침체되어 있는데도 나에게 신경도 안 쓰는 그 사람 때문에 속앓이하고 상처받고 있는 분들이 들으시기에 적합한 리딩이 될 것 같고요. 그 사람이 여러분의 생각을 하고 있긴 한 건지 타로 카드로 살펴봐 드릴게요. 제너럴 리딩은 개인 상담에 비해 정확도가 다소 낮을 수 있으니 생각과 마음 정리를 위한 참고용으로만 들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럼 리딩 시작할게요. 일단 그 사람은 사랑을 필요로 하는 핑크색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일 번님에게 신경을 안 쓰는 사람이 아니라는 점을 짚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단지 주황색과 노란색, 조금은 유치한 어린아이와 같은 심성이 함께 나타나 있어서 자신이 사랑을 독차지할 수 없을 때 질투심을 많이 느낄 수 있는 사람이고요. 그런 게 티가 나든 안 나든 속으로는 엄청 토라질 수도 있는 사람인데 정작 본인은 일 번님에게 올인하는 스타일은 아니시네요. 일단 지금 현재 그 사람의 심정으로는 일 번님께서 먼저 적극적으로 자신에게 다가와 주길 바라고 있어요. 자신이 먼저 알랑방구라도 껴볼 마음이 없는 것은 아니지만 본인이 먼저 나서지 않고 왜 일 번님이 뭔가 해주길 바라고 있는가에 대해서 살펴본다면 일 번님께서 너무 우울해하고 상처가 깊어 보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자신의 그 어떤 알랑방구도 먹히지 않을 것 같다고 하네요. 혹시나 일 번님이 기분이 풀리면 다시 힘내서 다가와 줄 거야 라는 기대심리와 믿음도 있는 상태고요. 혹시라도 자신에게 화를 낼 것 같기도 하다는 약간의 두려움, 그런 심각한 상황과 문제에 대해서는 일단 피하고 싶다는 무책임함도 보여지고 있어요. 그러면서도 이상하게 일 번이는 나랑 계속 만나려고 할 것 같아 라는 근자감이 있어요. 네가 나 없이 살겠냐? 와 같은 이런 배짱두둑한 근자감과는 달라요. 그것보단 아주 많이 소심한 근자감인데 그분은 일 번님이 자신을 많이 좋아하고 있다는 걸 잘 알고 있대요. 그걸 알기 때문에 은근히 불안해도 관계가 끝날 것 같진 않다는 희망이 있고요. 긍정적인 생각을 할 수 있다고 보여지네요. 일 번님께서는 그 사람과의 관계가 좀 더 이어지길 바라고 계시고 소통도 하고 싶으시지만 그 마음과는 다르게 꾹 참고 마음을 자제하려고 하는 느낌으로 나타나 있는데요. 그 사람이 느끼는 것처럼 일 번님의 우울한 상태도 맞는 것 같아요. 우울하기 때문에 혼자 있고 싶기도 하지만 그 사람만큼은 나를 알아줬으면, 내 마음을 다독여줬으면 싶고, 그 사람을 막상 만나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행복할 것 같은데 그 사람은 나랑 상관없이 멀쩡하게 잘 지내는 것 같아서 그냥 이대로 서서히 멀어지면 되는 걸까 싶기도 하지만 계속 보고 싶은 마음은 가시지를 않고요. 막상 그 사람 얼굴을 보더라도 잘 먹고 잘 싸고 잠만 잘 자고 살았는지 생기 있어 보이는 그 사람의 얼굴을 보면 오히려 씁쓸하고 헛헛하기만 할 것 같아요. 나는 이놈 생각 때문에 밤잠 설쳐가며 다크서클이 오 센티미터는 내려왔는데 이런 씁쓸함. 하지만 그 사람 딴엔 일 번님에게 우리 관계는 아무 문제가 없을 거라고, 나도 너랑 계속 잘 지내고 싶다고 넌지시 알리고 어필하는 태도라고 보여져요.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질투심이 많고 어린애 같은 사람이기 때문에 자신이 토라졌을 때 틱틱거리고 툴툴거리는 표현들이나 또는 아예 일 번님한테 관심 없는 척하는 것들은 흥치뿅이다, 다 삐뚤어질 거야, 이런 어린아이와 같은 수준으로 나오게 되는 태도인 거지 일 번님한테 정말로 관심과 마음이 없어서 나오는 태도들은 아니기 때문에 그건 그때마다 소심한 복수로 끝나고 없어져 버리는 감정들인 거거든요. 그 사람은 그런 식으로 일 번님에게 서운한 것들을 금방금방 털어버리고요. 좋은 감정만 가지고 지내는 사람이기 때문에 일 번님이 자신에게 화가 났다거나 우울해한다거나 우리의 관계가 다운이 됐을 때 그분은 그저 다시 사랑을 받기 위해서 무거운 분위기를 벗어나고자 노력하는 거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 사람 나름대로 해줄 수 있는 방법은 웃는 얼굴에 침 못 뱉게 하는 게 최선이라는 그런 느낌으로요. 일 번님에 대해서 밝고 좋은 감정만 있고 사랑받을 생각밖에 안 하고 있는 그 사람에게 흑화가 돼버린 일 번님은 정말 피하고 싶은 대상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 어두운 입에서 무슨 말이 나올지, 설마 끝내자는 건 아니겠지? 무섭고 두려우니까 지금처럼 기운이 많이 다운된 상태에서의 일 번님과의 만남은 가급적 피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 번님이 먼저 연락을 한다던가 적극성을 보여야만 그 사람도 아, 이제 일 번이가 기분을 풀었나 보다 생각하게 되고 알아차리게 되고 일 번님을 조금은 덜 무서워하면서 밝게 만날 수 있을 것 같다는 그런 느낌으로 보여지네요. 지금 이런 소드 팔 번 카드의 기운으로는 그 사람은 계속 용기를 내지 못하고요. 일 번님께서는 그 사람이 좀 자신감을 가지고 먼저 뭔가를 해줬으면 좋겠고 서로서로 나서지는 않는 지금의 관계로 쭉 끌고 가게 된다면 전차 카드가 들어와 있어도 전차가 달려주지를 못하게 되거든요. 결국 이대로는 침체된 관계가 다시 확 타오르는 기운이 상당히 약하기 때문에 누가 됐든 용기를 내줘야지만 전차가 달릴 수 있는 상황이에요. 전차 카드라도 떠줬으니까 저는 다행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아예 가망이 없는 관계였으면 데스카드 뜨고 뭐 컵도 엎어지고 난리였을 텐데 서로 이 관계를 끌고 갈 생각은 있는데 상황이 안 따라주니까 뜬 거예요. 상황만 누군가 이끌어주고 받쳐준다면 충분히 다시 갈 수 있는데 회복의 가능성이 없는 상황을 만드는 건 바로 두 사람의 용기 부족도 한몫을 하고 있고요. 그 사람이 유치하고 어쩌면 생각이 짧은 성향, 그리고 그 사람에 비해서 상당히 감수성이 풍부하고 섬세한 일 번님의 성향 차이가 상황을 자꾸 뒤틀리게 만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일 번님은 그런 사람을 수용하고 나도 맞춰주면서 다시 잘 헤쳐나가고 싶은 마음도 있다고 나타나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이 그 마음을 알아차릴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해주시면 분명히 긍정적인 에너지를 이끌어낼 수 있다고 보여지거든요. 그리고 그분이나 일 번님 주변에 갑자기 사람이 많이 꼬이는 분위기도 나타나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이 관계의 방해 요소로 충분히 작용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 사람을 한 번 더 만날 수 있고 연락할 수 있을 시간에 엉뚱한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게 될 가능성이 높다고 카드는 알려주고 있거든요. 안 그래도 상황이 뒤틀려 있는데 이렇게 방해 요소까지 나타나게 되면 전차는 계속 멈춰 있다가 시간이 갈수록 서서히 관계가 멀어지게 될 수도 있으니 그 사람을 놓치고 싶지 않다면 더 늦기 전에 일 번님이 먼저 서둘러야 할지도 모르겠어요. 그럼 일 번 리딩은 여기에서 마무리할게요. 저희 리딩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주제는 우리의 관계가 끝났거나 침체되어 있는데도 나에게 신경도 안 쓰는 그 사람 때문에 속앓이하고 상처받고 있는 분들이 들으시기에 적합한 리딩이 될 것 같고요. 그 사람이 여러분의 생각을 하고 있긴 한 건지 타로 카드로 살펴봐 드릴게요. 제너럴 리딩은 개인 상담에 비해 정확도가 다소 낮을 수 있으니 생각과 마음 정리를 위한 참고용으로만 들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럼 리딩 시작할게요.
이번님이 생각하고 계신 그 사람의 마음은 일단 열정은 가득하세요. Lovers 카드도 함께 나타나 있는 걸 보면 이번님에 대해서 신경을 쓰고는 계시는데 그 사람의 색감은 요즘 많이 바쁠 수도 있는 에너지로 나타나 있어요. 그 바쁘다는 것이 일이 될 수도 있지만 요즘 따라 부쩍 모임이 많아졌다든지 대인관계적으로 모임이 많아서 체력적으로 지쳐 보이는 느낌도 있어요. 지금은 이번님과의 관계가 침체되어 있다는 가정하에 봐드리는 리딩이기 때문에 이번님과 이렇게 열정 넘치게 자주 만나고 있다고는 볼 수가 없고요. 당장이라도 보고 싶어하는 욕구가 강하게 있다고 봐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스킨십적으로 촉감적으로 이번님을 느끼고 싶다는 마음과 우리의 관계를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직설적인 대화를 나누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어요. 여기에서 촉감적인 부분은 작은 스킨십부터 깊은 스킨십 모두를 포함해서 말씀드리는 거니까 몸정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이렇게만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직설적인 대화라는 건 우리가 더 만나야 되겠니? 그만 만나야 되겠니? 이런 결론적인 부분에 대해서 돌려 말하지 않고 속 시원하게 얘기를 나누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헤어진 분들은 다시 만날래 어쩔래 이런 분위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물론 우리 관계에 대해서 결정 짓거나 마무리해야 될 건 빨리 마무리하고 가자. 상황에 따라서는 이런 마음일 수도 있어요. 지금 당장은 그 사람이 바쁘기 때문에 늘 머릿속에 이번님만 있는 건 아니겠지만 무의식 속에서는 늘 신경 쓰이는 사람이 이번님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 사람이 느끼기에 이번님의 에너지는 그만 다치고 싶어하는 분위기라고 하거든요. 마음의 상처를 뜻하는 컵 오 번 카드가 이번님에게 들어와 있기도 하고 이 상처가 시간이 지나면 아물겠지 하는 형태로 그 사람을 마주하진 않고 있다고 하네요. 특별한 얘기나 제스처가 없다 보니 그 사람 입장에선 갑자기 욱하거나 짜증도 나는 거고요. 뭐라 뭐라 자기가 얘기를 해보고 싶어도 얘기를 한다 하더라도 자기 얘기만 하게 되는 일방적인 소통밖에 되지를 않아서 너무 답답하다는 입장이에요. 그 사람은 대화를 할 때 상당히 간결하고 용건만 간단히 하는 느낌이 있는데 이번님께서 바라는 대화는 왜 그런 기분을 느꼈고 왜 그랬었는지, 그건 어떤 마음 때문에 그렇게 된 건지 등등 뭔가 근본적인 것부터 탄탄하게 설명을 들어야 직성이 풀리는 느낌이 있거든요. 두서도 없이 맥락도 없이 그건 그거고 이건 이거다 이런 화법은 이번님께서 받아들이기가 참 힘들다고 해요. 그런데 그 사람은 정말 그게 다니까 그렇게 말을 한다고 하거든요. 예를 들어 이번님은 카톡으로 이십 줄 써서 보내면 그 사람은 고작 세 줄로 답장이 오고 그런 분위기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이번님이 느끼기엔 그 사람한테서 정성이라는 걸 보기가 참 힘들다고 하네요. 그런데 그 사람은 이번님께서 생각하는 그 정성, 정성을 들이는 과정 같은 것들에 신경을 쏟거나 시간을 들이는 것에는 성미가 안 맞는다고 볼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선물 하나를 하더라도 이번이가 요즘 뭐가 필요하더라 이런 고민을 할 시간에 그냥 베스트 십 위 안에 드는 선물 중에 합리적인 거 하나 딱 골라서 주는 성미가 급한 사람이에요. 자기가 바쁘고 정신이 없는 와중에 그렇게라도 선물을 챙겨줬다라는 것에 의미가 있는 거지, 이걸 가지고 그 사람 역시 저에게 마음이 크지 않네요 라고 제가 판단을 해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이건 이번님의 가치관에 따라서 판단하실 문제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번님과 그 사람의 관계에서 필요한 색깔이 초록색인데 딱 그 초록색만 없거든요. 서로가 서로를 이해해주고 헤아려주는 마음, 우리가 서로 마음을 맞추려는 노력들이 부족했다고 볼 수가 있고요. 노력도 겉으로만 눈에 보이는 노력만 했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어쩌면 너무 성급하게 빠른 진전이 있었던 불붙은 이 관계가 마음의 속도보다 더 빠르게 진행돼 버린 건 아닌지 고민해 봐야 될 부분일 수도 있고, 그 사람 속도에 이번님이 맞춰주기 힘들었던 걸 수도 있어요. 이 관계가 다시 회복할 수는 있는지, 헤어진 분들이라면 재회는 가능할지에 대한 카드도 감정이라는 건 찾아볼 수가 없어요. 얘기를 해보긴 해봐야 되는데 하면서 시시비비 좀 가려서 마무리 지을 건 좀 지어야 되는데 하면서 마음만 싱숭생숭 불안하게 그저 시간과 상황만 그대로 흘러갈 가능성이 높다고 하네요. 이대로 지내다간 역시 마음의 상처를 뜻하는 컵 오 번 카드가 다시 등장을 했기 때문에 이번님의 마음이 극복을 하거나 회복하기도 힘들 뿐더러 어떠한 결정과 판단을 내리는 소드 에이스 카드가 함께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번님께서 이 관계는 이미 글러먹었다, 이미 끝났다, 돌이킬 수 없다고 본인이 이미 확정을 지어버리는 방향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커요. 그 사람의 모습으로 펜타클 기사가 들어왔기 때문에 이번님을 지켜보거나 연락 한번 해봐야겠다고 대기는 하고 계시지만 그 텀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이번님께서 그땐 이미 체념을 해버리게 되시는 것 같아요. 어쨌든 그 사람에겐 행동의 칼라인 빨간색과 소통을 뜻하는 구리색이 나타나 있고, 펜타클 기사도 뭔가 하기 위해서 타이밍을 재고 있는 양상이기 때문에 그 사람에게 연락이 오더라도 먼저 올 가능성이 높지만 이번님의 마음이 이렇게 힘들어하는 걸 보면 생각보다 시기는 늦어질 수도 있고 큰 틀로 봤을 때 관계의 침체기가 한동안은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그 사람이 뭔가 노력을 한다 하더라도 이번님 마음이 풍족해질 가능성은 저조하다고 하네요. 하지만 그 이후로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번님의 체념이 문제가 될 수도 있어요. 이미 너무 크게 다친 마음이 그 사람에게 계속 벽을 치고 이미 이 관계는 끝난 거나 다름없다고 확정 지은 그 생각이 그 사람과의 소통을 오히려 본인 스스로가 막을 수가 있다고 하기 때문에 더욱 관계를 망칠 가능성이 있으니 너무 아픈 나의 감정만 볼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마음도 한 번쯤은 들어주시고 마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번 리딩은 여기에서 마무리할 거고요. 저의 리딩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주제는 우리의 관계가 끝났거나 침체되어 있는데도 나에게 신경도 안 쓰는 그 사람 때문에 속앓이하고 상처받고 있는 분들이 들으시기에 적합한 리딩이 될 것 같고요. 그 사람이 여러분의 생각을 하고 있긴 한 건지 타로 카드로 살펴봐 드릴게요. 제너럴 리딩은 개인 상담에 비해 정확도가 다소 낮을 수 있으니 생각과 마음 정리를 위한 참고용으로만 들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럼 리딩 시작할게요. 삼 번님께서 생각하고 계신 그 사람은 일단 정서가 불안정한 상태라고 볼 수 있어요. 우울하기도 하고 신경을 많이 쓰셔서 스트레스도 많아요. 워낙 예민한 성격을 타고나신 것 같은데 일단 현재 많이 심란하신 상태로 보여지네요. 말수가 워낙 적을 수가 있고요. 예민하고 상당히 신중한 사람이기 때문에 삼 번님이 느끼기에 그 사람은 매우 까다로울 수가 있었겠어요. 대체적으로 온화하기 때문에 활동적인 흐름도 별로 없어 보이고 삼 번님은 그에 맞춰 배려만 오지게 해줬던 모습인데요. 퀸 중에서도 가장 능동적이라고 할 수 있는 Wands 퀸 카드가 들어왔기 때문에 분명 삼 번님께서는 내가 하고 싶은 건 하고 싶은 대로 해야 되는데 그 사람의 반응이나 움직임들이 그에 맞춰지질 않으니까 성격 많이 죽이면서 참고 까다로움을 그냥 다 받아주셨던 것 같아요. 안 그래도 예민한 사람인데 지금 스트레스도 많고요. 이런 일 저런 일 신경 쓸 곳이 아주 많은 것 같기도 하고 또 그 사람은 이 관계에서 자신이 더 우월해야 한다는 압박감도 있는 것으로 보여져요. 그 사람에겐 황제 카드가 들어와 있거든요. 상당히 가부장적인 카드이기도 하기 때문에 좋은 점과 나쁜 점이 명확하게 공존하는 사람이라고도 볼 수가 있어요. 좋게 말하면 처자식 다 먹여 살리겠다는 책임감이 지독하리만큼 강하지만 나쁘게 말하면 내 권위에 감히 덤비지 말고 시키는 대로 하라라는 독단적인 부분도 있죠. 그러나 그 사람의 색감은 황제와 똑 닮은 남성스러운 색감이라기보다 여성스러운 색감이 훨씬 많기 때문에 그렇게 대범하거나 강압적인 스타일은 아닐 수 있겠지만 속은 황제와 같다는 거예요. 분명히 그 속에서 꿈틀거리는 권위주의라는 게 뭔지 이미 삼 번님은 잘 알고 계시나 봐요. 황제만큼 강한 고집이 있는 게 Wands 퀸인데도 인내와 배려의 색감만 수북하게 들어와 있거든요. 당신 성격 파악 이미 다 했어. 내가 좀 져주지 뭐 이런 느낌으로 그 사람의 예민한 성격을 최대한 이해하고 지내려다 보니 삼 번님의 속이 아주 많이 곪아 있는 것 같아요. 삼 번님은 그 사람을 바보카드처럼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쉽게 말해서 그냥 지 마음대로 사는 놈, 나한테서 자꾸 벗어나려고 하는 놈, 속박당하기 싫어하는 놈, 그래서 날 개빡 돌게 하는 놈, 이렇게도 보고 계신 것 같아요. 도전정신이 강한 황제 카드도 있겠다. 색감조차도 성공 욕구가 아주 강한 사람이기 때문에 자신의 일에 대해서는 무리를 한다거나 무모하기도 하고 적극적인 그런 인간이 삼 번님한텐 까탈스럽고 예민하기만 한 것 같아요. 그런데 어쩌겠어요. 그 사람이 그런 사람이고 자기 딴에도 삼 번님과의 관계를 어찌저찌 유지는 하고 싶다는데 어쩌겠어요. 그 사람이 신경이 좀 유순해지고 부드러워지는 시기가 오려면 아직 멀었지만 지금 이 시기만 지나고 나면 두 분의 관계는 다시 진전될 가능성도 있다고 나타나 있어요. 헤어진 분들은 다시 재회할 가능성도 있다고 볼 수는 있지만 좀 많이 기다려야 될 수도 있거든요. 그 사람이 삼 번님의 연락을 기다리고 있기도 하지만 상황상 자기가 먼저 연락할 처지가 아니라서 기다리고 있는 것으로 보여져요. 그 사람이 먼저 연락을 하더라도 당분간은 일단 연락만 주고받고 얼굴을 직접 볼 수 있는 기회 자체가 많지는 않을 수가 있기 때문에 재회가 확실히 되는 시기가 오래 걸릴 수 있다는 점을 짚어드리면 될 것 같아요. 침체기를 겪고 계신 분들도 소통이 갑자기 즐겁고 활발해진다기보다는 서서히 회복하게 되는 흐름이지만 그 회복엔 한계가 있을 수가 있다고 하네요. 분명 우리는 다시 함께하고 있는데 즐거움이 많이 부족하다는 느낌을 느낄 수도 있으니 같이 했을 때 재미있는 것들을 많이 찾아보시고 같이 뭔가를 해보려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사람이 웬일로 뭔가 적극적으로 이거 하자 저거 하자 하면서 나설 수도 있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가 주시는 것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삼 번 리딩은 여기서 마무리할 거고요. 저희 리딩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주제는 우리의 관계가 끝났거나 침체되어 있는데도 나에게 신경도 안 쓰는 그 사람 때문에 속앓이하고 상처받고 있는 분들이 들으시기에 적합한 리딩이 될 것 같고요. 그 사람이 여러분의 생각을 하고 있긴 한 건지 타로 카드로 살펴봐 드릴게요. 제너럴 리딩은 개인 상담에 비해 정확도가 다소 낮을 수 있으니 생각과 마음 정리를 위한 참고용으로만 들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럼 리딩 시작할게요. 사 번님께서 생각하고 있는 그 사람은 현재 굉장히 산만한 상태로 나타나 있어요. 사 번님에게 집중할 수 없을 정도로 바쁘거나 또는 친구들이랑 논다고 정신이 없는 느낌이에요. 흰색까지 들어와 있는 걸 보면 그냥 다 내려놓고 아무 생각하기 싫다는 무념무상의 기운도 있고요. 사 번님과의 관계를 진짜 포기한 상태라고 볼 수 있는데 완즈 십 번 카드를 보면 두 분의 관계가 그 사람을 너무 힘들게 했었다고도 볼 수가 있겠어요. 그 사람은 아주 많은 부분들을 열심히 챙기려고 했었고 어쩌면 사 번님만큼 자신 또한 완벽해지고 싶어서 부단히 노력을 했던 걸 수도 있고요.
사 번님 마음에 들기 위해서 정말 모든 에너지를 다 쏟아부었던 걸 수도 있어요. 완전 십 번이면 정말 오지게 힘들었다고 볼 수 있는 카드이기 때문에 지금은 완전 에너지 방전 상태라고도 볼 수가 있죠. 이런 사람 저런 사람 만나서 허허실실 웃기라도 하면서 힘든 관계를 애써 지우려고 하는 걸지도 모르겠네요. 포기하니까 편해. 될 대로 되라지. 나 너무 힘들었어. 그만 힘들고 싶어 라는 마음. 차라리 끝나니까 오히려 홀가분해 속은 편해 라는 마음. 그리고 또 그 사람의 직업에 따라서는 체력적으로 지칠 수밖에 없을 정도로 이동성이 너무 다분하다든지 육체적 노동이 많은 일이라든지 사람을 많이 상대해야 된다든지 백수라면 단타성 알바라도 바쁘게 뛰고 있다든지 구직활동을 하느라 정신이 없다든지 그 사람의 입장에 따라서 다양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카드네요. 하여튼 공통적인 부분으로 사 번님에게 올인할 수가 없는 상태라는 거죠. 두 분은 헤어졌다 하더라도 좋은 친구로 지내자고 좋게 마무리한 관계로도 보여지는데요. 사 번님의 색감도 주황, 빨강, 노랑, 파랑이 파스텔 톤으로 부드럽게 들어와 있기 때문에 정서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크게 스트레스 받아 하거나 마음이 크게 다친 느낌은 아니에요. 끝나고 나니까 오히려 편하다는 마음은 사 번님도 똑같이 느끼고 있을 가능성이 있고요. 일단 우리가 좋게 마무리하기로 했고 끝난 건 끝난 거니까 더 이상 서로 불편할 거 없는 관계라고 믿을게 하시면서 서로 알 거 다 아는 거리낌 없는 친구 하나 생긴 셈 치지 뭐 하시는 것 같아요. 관계가 침체된 분들이라면 그 사람에게 아주 강하게 얽매여 있다고는 볼 수가 없을 것 같고요. 사 번님도 그 사람한테 별로 아쉬워하는 게 없는 것 같아요. 두 분의 관계가 다시 재회는 하는지 회복은 되는가를 살펴봐도 다시 뭉치고 싶은 마음이 없는 건 아닌데 거기까지 생각은 하지 않는다고 나타나 있어요. 상황상 그 생각까지 할 여유가 없는 분들도 계시고요. 앞에서도 이미 말씀드렸지만 그 사람은 어차피 사 번님한테 올인할 수도 없고요. 사 번님은 그 사람한테 큰 미련이 없기 때문에 두 분 다 그 문제에 대해선 깊이 생각을 안 해요. 이대로 가다간 결국 데스카드가 들어왔기 때문에 침체된 관계는 결국 정리가 될 가능성이 크고 재회를 바라시는 분들도 다시 결합하기란 당분간은 어려워 보여요. 당분간은 관계에 대한 고민 자체를 깊게 하는 흐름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그 사람이 사번님에 대해서 신경을 아예 끄고 산다고는 볼 수가 없는 이유는 심사숙고를 하는 펜타클 칠 번 카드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고민을 하긴 했던 모습이 있어요. 정말 현실적인 고민을 한다는 뜻이고 그 결말이 데스카드이기 때문에 크게 좋은 관계의 끝맺음은 아니겠지만 그 결정 또한 쉽게 내린 결정은 아닐 거예요. 사 번님의 카드들은 밝은 긍정의 기운들이 더 많고요. 왕자와 공주는 그렇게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라는 마치 동화 속 해피엔딩을 기대하는 면도 있으신 것 같은데 정말 죄송하게도 이 스프레드 상에서 데스라는 결과 카드는 도무지 좋은 말씀을 드리기가 힘들어요. 힘들지만 제 리딩처럼 사 번님이 그 사람에 대해서 미련이 크지 않은 상태라면 정말 다행일 것 같네요. 그럼 사 번 리딩은 여기에서 마무리할게요. 저의 리딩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